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sk온, 국내 대표 배터리 삼 사죠. 이 배터리 삼 사의 지난해 연구개발 투자 규모가 사상 처음으로 이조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요즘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가 굉장히 무서운데요. 이에 맞물려서 함께 불타오르고 있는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반도체처럼 초격차 기술 확보를 통해서 중국 등을 따돌리겠다는 전략입니다. 회사별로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사상 처음으로 투자액 일조 원을 넘겼고요. LG에너지솔루션이 팔천칠백육십억 원, SK온이 약 천오백오십사억 원 투자를 증가시켰습니다. 글로벌 전기차 수요는 올해 약 천삼백오십칠만 대 정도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천이백삼십육만 대, 이천삼십 년에는 오천구백만 대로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전기차 배터리 수요도 늘어나겠죠. 금액 기준으로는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 규모가 이천삼십오 년까지 올해 다섯 배 수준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이 폭발적인 배터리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국내 삼 사가 현재 중국이 주도하고 있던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추진 중이고요. 여기에 꿈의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까지 합류하면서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미국 정부가 이천삼십이 년까지 자국 내 판매되는 신차의 육십칠 퍼센트를 전기차로 채우도록 하는 규제안이 발표됐습니다. 국내 배터리 업계는 미국 현지 공장 건설에 속도를 내고 있는 중인데 이 규제안의 가장 큰 수혜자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와 달리 완성차 업체들의 분위기는 좀 다릅니다. 이 미국 규제안의 기준을 맞추려면 전기차 전환 속도를 높여야 하기 때문에 무리를 감행하게 되는데요. 지난해 현대차와 기아 두 기업의 미국 내 판매차 중 전기차 비중은 삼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은 것을 생각해보면 이 구 년 안에 비중을 열 배 늘리는 게 매우 무리인 상황입니다. 따라서 완성차 업체들에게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소식으로 다가와줬습니다만 이 미국 정부가 정책을 바꿀 가능성도 제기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공격적인 보급 정책은 어쨌거나 배터리 업체에게는 굉장히 호재인 것은 유념해야겠습니다. 국내 대표 배터리 삼 사가 배터리에 힘을 더 줬던 만큼 상황이 도와주는 것 같아서 이 배터리 시장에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반대요. 더불어 욕심을 조금 부리자면 배터리 시장과 함께 우리 완성차 업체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다가와서 견조한 흐름을 좀 보여주면 좋겠네요.